하고 공공의료 파괴하는 대통령 후보 규탄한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아시겠지만 여기 뒤편에 있는 성남시의료원은 매우 역사적인 건물입니다. 2003년부터 6년까지 성남 시민들의 주민발의 조례에 의해서 대한민국 최초로 만들어진 공공병원입니다. 이 공공병원은 우리 사회를 지켜줄 건강 방파제와 같습니다. 이번 대선을 앞두고 이 성남시 의료원이 정치적인 소재로 사용되는 것을 저희는 거부합니다. 성남시 의료원은 지금 위탁 논쟁 속에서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성남시민사회는 지속적으로 위탁을 중단하고 정상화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성남시 의료원을 정상화하고 위탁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정치적인 논의가 많이 진행되기를 저희는 갈망합니다. 오늘 긴급 기자회견은 4개 단체가 준비했습니다. 성남시 의료원 위탁운영 반대, 운영 정상화, 시민공동대책위와 좋은 공공병원 만들기 운동본부, 의료민영화 반대, 무상의료 실현 운동본부, 내란청산 사회대개혁 성남 비상행동 4개 단체가 공동 주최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대선 기간이기 때문에 선거법 적용이 굉장히 많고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지만 그것을 준수하는 차원에서 하기 때문에 많이 양해해 주시고 이해해 주고 공감하면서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